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8월 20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다윗 족속을 세워서 그 안에서 강한 이스라엘을 만드실 것에 대해서 약속하고, 우리가 어제 함께 살피진 않았지만 뒤에 부분에 보면 그 과정 속에서 중요한 것은 회개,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것은 1절에 보면요. 그날이 오면 샘 하나가 터져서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죄와 더러움을 씻어줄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이 땅에서 우상의 이름을 지워서 아무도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하는 말이다. 나는 또한 예언자들과 더러운 영을 이 땅에서 없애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다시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와 동시에 그들의 죄를 없애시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없애시고 또한 거짓 예언자들을 없애시는 정화의 과정을 거치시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용광로와 같이 뜨거운 곳에서 이스라엘을 단련시키겠다, 즉 불순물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하시게 되는 것이죠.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는 과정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필요한데 그 믿음의 결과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더러움이 씻어지는 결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정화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듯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정화의 과정 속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즉 그리스도인들 혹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모든 자들에게 필요한 태도는 이 정화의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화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거룩함에 이를 수 없기 때문이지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피가 온통 쏟아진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정화의 과정은 어떤 특별한 신앙의 행위나 종교적인 행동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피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가 더 큰 것이지요. 오늘은 우리가 그 정화의 시간을 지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 늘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보혈을 기억하심으로 내가 정화된 자로서, 거룩한 자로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하고 하루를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깨끗이 씻어주셨고 또 새롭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정화된 자로서, 그 피를 믿는 자로서 걸음들을 옮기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과 같이 주님과 함께 의로운 자로 살아가는 삶의 걸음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